방금 소개받은 중앙대학의 정병호 교수입니다. 저는 이걸 옛날에 나 스스로가 이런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그 주최자께서 이 명인전에 대한 의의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관객을 위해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전통예술이 다른 민족들의 예술과 같이 겨누리면서 동시에 한 장소에서 공연했을 때는 우리의 예술이 얼마나 훌륭하냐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서 있으면 잘 모릅니다. 그런데 외국에서 많은 외국팀하고 같이 공연을 했을 때는 우리 팀이 당연코 우수한 예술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우리의 전통예술은 아직 그 국민의 생활 속에서 바탕을 이루지 못하고 아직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전통예술을 공연할 때 여러분들과 같은 훌륭하신 하나의 그 관객이 많이 와야 할 텐데 아시다시피 아직은 반 정도밖에 못 오셨습니다. 가차원 일본이라는 나라는 전통적인 극장이 한 100여 개가 됩니다. 도시에는 다 있습니다. 이것은 1년 12달 전통극장에서는 전통예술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극장도 아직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통예술은 말만 국가적으로 우리의 예술을 아끼자, 우리 예술은 훌륭하다 하는 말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그 전통예술을 하는 분들이나 이런 걸 기획하는 사람들에게 큰 그 도움을 아직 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예술은 말이죠. 역시 우리나라의 자랑이라고 뭐뭐해도 문화예술이라고 나는 봅니다. 작은 땅덩어리에 사실은 그런 그 나라도 적고 협소하기 때문에 사실 별 볼 것이 없거든요. 문화예술에 한해서는 큰 소리를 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고조선 시대부터 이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우리는 보통 그냥 적당히 보지만은 동북아시아에서 그 시대에 가장 선진화된 국가였습니다. 이미 다른 나라에 없던 청동기를 만들어냈고 그들은 청동기를 통해서 꽹과리도 만들고 징을 만들고 그리고 무당들이 추는 방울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들이 중국의 많은 무악, 춤과 노래를 또는 악기 연주하는 것을 전부 중국으로 많이 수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제사를 지낼 때 우리의 예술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것은 중국의 문헌상으로 입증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흔히 여러분들은 모든 민속이 중국에서 왔다, 흔히 그렇게 넘겨버리고 맙니다마는 우리의 예술이 고려 이후에 조선조 이루도록 그 기간에 중국에서 많은 문화 예술이 들어옵니다. 유교와 더불어서. 그 이전에 고대 국가, 고대 시대는 우리가 많이 더 좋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분명히 알아둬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의 정신세계, 마음속에는 하나의 문화의 기틀, 문화인으로서 자존심을 가져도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제시대, 그 험악한 일제시대에 우리 문화를 완전히 뺏어지는 못했습니다. 겉으로 보인 시야에서 보이는 것만 다 부수고 버려버리고 이걸 그런 장난을 했습니다마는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문화예술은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훔치지는 못했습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이미 문화예술, 굳건한 문화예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와 같은 전통예술이 살아남게 된 것이죠. 그러는데 역시 그간 여러 가지의 임진왜란이라든가 또는 갑오전쟁이라든가 또 일제시대 식민지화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6.25 전쟁, 수백 년 동안 우리는 시달림을 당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우리의 전통예술은 상당한 부분의 상처를 많이 입었습니다. 마치 봄철에 비바람이 쫙 불었을 때 꽃봉오리를 피지 못하고 비방 아래 흔들리는 그런 꽃과 같은 그런 예술이었습니다. 그 소중한 것들이 이제 70년대부터 국가의 관심을 가져가지고 이런 예술가들을 문화재로 지정해가지고 그걸 국가에서 육성하고 보니까 그제서 이제 국민들이 알기 시작합니다. 야, 이게 우리의 예술이 얼마나 훌륭했기에 국가에 돈을 주면서 보존하느냐 하는 걸 알게 되었죠. 여기서부터 우리의 전통예술, 특히 공연예술, 우리의 전통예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공연하는 구경꾼들의 보여주는 멋을 부려서 그 예술을, 예술성을 보여주는 이런 공연예술 분야의 하나의 예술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일본의 노나 가부키는 세계적인 예술이지 않습니다. 또 중국의 경극이라고 하면 유명합니다. 세계 여러 예술학자들이나 예술가들이 모두가 세계적인 수준의 예술로 그들은 평가합니다. 그러나 그 예술보다도 못지않게 우리 예술이 더 훌륭한 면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은 세계 수준이라 할까 세계 사람들이 우리 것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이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예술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올려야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우리들은 협조해서 문화를 익혀야 됩니다. YMF는 문화인들이, 예술한 사람들이 극복해야 됩니다. 예술가들은 눈물이 많고 정이 많고 정의가 있거든요. 참 예술가들은 눈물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모순에 살고 있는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예술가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은 예술가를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술가들이 용기를 얻어서 국가를 위해서 재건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일본에 있는 이 미소라 히바리라는 사람을 아시죠? 미소라 히바리라는 대중가요의 유명한 일본 최고의 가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실은 한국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고 어머니는 일본 사람입니다. 근데 이 미소라 히바리가 암에 걸려서 죽었습니다. 죽으니까 이 사람을 국민장을 시켰습니다. 일본의 천황이 미소라 히바리라는 사람을 국민장을 시켜라. 그래서 국민장을 시켜줬습니다. 예술가가 죽었는데 국민장을 시켰다고 해요. 그 왜 그러는가? 이렇다면 태평양 전쟁 때 패망 후에 일본이 아주 쏘가대고 망해버렸죠. 완전히 망했는데 그 국민이 오늘의 번영한 국가를 만드는데 이 미소라 히바리라고 하는 음악한 사람들 그 노래를 듣고 사기를 올라갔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 국민들은 미소라 히바리를 지극히 존경하고 슬퍼했습니다. 동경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일본 천황이 죽은 것보다도 미소라 히바리의 제사에 모인 사람들이 일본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그는 분명히 한국인이지만은 일본 국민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술은 그런 겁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 오늘 출연하는 분들을 격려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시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간단한 이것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